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5일 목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옛 부평 미군기지인 캠프마켓 외곽 담장 일부를 철거하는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인천시는 오늘 부평구 캠프 개방 확대 기념식과 인포센터 개소식을 열었는데요. 시는 내년 초까지 캠프마켓 B구역 외곽 담장 일부를 철거하고 진입로 두 곳과 울타리 시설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또 지난달 20일 문을 연 인포센터를 통해 캠프마켓의 역사를 알리고 주민 참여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캠프마켓을 시민을 위한 공간으로 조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학교 부지에 조성되는 카이스트 캠퍼스가 오는 2023년 상반기 착공을 목표로 순항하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오늘 카이스트와 브레인시티 PFV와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조성을 위한 실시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실시협약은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조성을 통한 세계 최강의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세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토대로 기업과 대학, 지자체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공동 연구를 활성화하고 미래 반도체 경쟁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카이스트의 평택캠퍼스 건립을 55만 평택시민과 함께 지지하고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파주시 탄현면 통일동산 지구에 CJ ENM 스튜디오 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CJ ENM 스튜디오 센터는 영화와 드라마 등 다양한 영상 콘텐츠 제작과 첨단 기술을 이용한 체험 관광이 결합된 복합 문화 공간인데요. 아시아 최대 규모인 1,600평 초대형 스튜디오를 포함한 첨단 스튜디오와 다양한 체험 관광 등이 가능한 멀티로드, 1.5만 평 대규모 오픈세트 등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파주시와 CJ ENM은 지난 2019년 6월 상생협약을 체결해 해당 사업을 추진해왔으며 내년 3월 전체 사업 준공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수만 톤의 쓰레기를 불법으로 투기하거나 매립하는 등 불법을 저질러온 폐기물 업자들이 무더기로 덜미를 잡혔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지난 3월에서 9월 집중 수사를 통해 쓰레기 무단 투기와 방치, 무기성 온이 폐기물 배출 등 158건의 불법 행위를 적발하고 이 중 업자 1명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무허가 폐기물 처리업자 A씨는 안성시에서 고물상 3곳을 타인 명의로 빌려 2016년 1월부터 5년간 고양과 김포, 화성 등지에서 폐기물을 수집해 수익이 되는 폐전선 등 금속류는 팔고 남은 혼합 폐기물 약 700톤을 방치했다가 수사망에 적발됐습니다.
국내외 유명 자동차 브랜드가 대거 참여하는 2021 서울 모빌리티쇼가 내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10일간 킨텍스 제2전시장에서 열립니다. 지속 가능하고 지능화된 이동혁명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2021 서울 모빌리티쇼는 완성차 브랜드와 부품, 모빌리티 등 전 세계 6개국 100개 기업과 기관이 참가하는데요. 기아와 제네시스, 현대 등의 국내 3개 브랜드와 메르세데스 벤츠, BMW 등 해외 7개 브랜드가 총 19종의 신차를 공개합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국내외 유명 브랜드들이 친환경 트렌드를 반영한 전기차 모델을 대거 선보입니다. 또 모빌리티 부문에서는 총 19개사가 출품한 소형 전기차와 캠핑카가 관람객들과 만납니다. 위드 코로나가 시행된 지 한 달이 채 안 된 지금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오늘 0시 기준 3,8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한때 4,100명을 넘어서며 위중증 환자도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개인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